전에 나한테 뭐라 그랬냐고. 허인강 다칠 일 없다고 네가 네 입으로 그랬잖아. 그냥 좀 평범하게 살 수는 없는 거야?
안녕하세요. 장면 뒤에 흐르는 분위기까지 담아내는 드라마오지랖입니다. 오늘은 친애하는X를 이끌어가는 두 사람, 준서와 재오. 같은 인물을 바라보면서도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는 두 남자의 차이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한 사람은 지워지지 않는 죄책감에서 사랑이 시작됐지만 가장 화를 돋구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아진이 얘기로 책을 써서 유명해지면서 아진의 행동은 비난하죠. 다른 한 사람은 상처 위에 쌓인 믿음을 선택했죠. 겉으론 비슷해 보여도 두 사람이 아진에게 다가가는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달라진 걸까요? 지금부터 두 남자를 가르는 이 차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친애하는X 8화에서 준서는 아진이가 정말로 인강의 할머니를 밀었는지 의심하면서 결국 CCTV 직접 확인하게 되죠. 재오는 너는 백아진을 믿어야 하는 거 아니냐며 화를 냈었고요. 그런데 막상 확인해보니 상황은 완전 달랐습니다. 할머니는 스스로 휘청하며 뒤로 넘어갔고 아진은 떨어지는 할머니를 잡으려고 반사적으로 손을 뻗은 것뿐이었습니다. 그 장면을 본 준서는 아, 아진이 사람을 죽인 건 아니구나라는 안도감보다 나는 또 그녀를 믿지 못했구나. 이 죄책감이 훨씬 더 크게 밀려오죠. 그리고 그 죄책감 속에서 스스로 무너져가는 준서의 모습. 껄껄거리며 웃는 장면이 진짜 인상 깊었습니다. 게다가 아진은 준서에게 자신을 믿지 못하고 비난한 것에 대해 뭐라 하기는커녕 넌 내가 곁에 둔 첫 번째 사람이니까 넌 나를 비난해도 나는 널 비난 안 해. 심지어 네가 날 버리고 도망쳐도 비난하지 않겠다고 말하죠. 이러니 준서는 더 깊게 죄책감의 늪으로 빠지는 겁니다. 아진의 이런 미세한 감정 조절, 진짜 무섭도록 치밀해요. 사실 친애하는X는 아진 인생에 강제로 뛰어들어 기꺼이 이용당하는 남자 캐릭터가 유독 많은 작품이 윤준서, 김재오, 최종호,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문도혁까지. 어떤 시청자분들은 나도 저런 맹목적인 사랑 받아보고 싶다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저도 한편으론 같은 마음입니다. 어쨌든 그 중에서도 핵심은 단연 윤준서와 김재오죠. 두 사람은 모두 아진에게 묶여있지만 어떤 감정으로 묶여있는지가 완전 다릅니다. 준서는 널 돕는 게 내 역할이라고 말하고 재오는 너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될게 보스라고 말하죠. 두 사람의 시선에서 아진의 위치는 처음부터 다르게 설정돼 있었던 거예요. 준서는 사랑을 기반으로 하지만 그 사랑 밑바닥엔 짙은 죄책감이 깔려 있어요. 특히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는 선을 넘으면 준서는 갈등합니다. 반면 재오는 다릅니다. 도둑질을 했던 자신을 아진이 폭로하지 않고 지키며 관계가 시작됐고 자신이 살인을 저질렀을 때도 그녀가 비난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걸 바치겠다고 결심합니다. 재오의 충성엔 조건이 없어요.
그리고 준서는 아진을 불행에서 끌어내 행복한 삶으로 이끌고 싶어 하죠. 그래서 그녀의 행동을 통제하려고도 합니다. 아진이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지 않길 바라니까요. 하지만 재오는 아진이 행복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애초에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행복을 꿈꾸기보다는 그녀의 불행을 나눠 가지겠다고 결심한 사람. 원작 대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준서가 묻죠. 넌 아진이 옆에 있는 게 행복하니? 그러자 재오는 이렇게 답합니다. 난 처음부터 걔 불행 나눠 가지려고 옆에 있기로 한 거야. 행복하면 불안해서 못 살아. 나도 걔도. 이게 진짜 두 사람의 차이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문장입니다. 아진 역시도 재오와 함께일 때는 해맑은 웃음을 보여주고 준서 앞에선 항상 도와줘라는 무표정을 유지하죠. 아진은 자신이 늘 지옥 속에서 살아간다고 생각해요. 준서는 그 지옥에서 끌어내려 하죠. 재오는 그 지옥에 같이 들어가려 합니다. 둘 중 누구의 방식이 옳다고는 할 수 없지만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또 준서는 아진을 완전히 믿지 못하지만 재오는 어떤 상황에서도 아진을 믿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진이 먼저 재오를 있는 그대로 받아줬기 때문이에요. 아버지를 죽였을 때조차 재오를 비난하지 않고 평생 발목을 잡던 족쇄를 끊어냈다며 오히려 축하해줬으니까요. 그래서 재오는 아진을 어떤 모습이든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의 행동에 이유를 묻지 않고 결과도 따지지 않아요. 그저 아진에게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을 것이라고 믿죠. 그리고 재오는 아진이 위험하다면 또다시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어린 동생을 지키기 위해 아버지를 죽였던 것처럼요. 만약 재오가 감옥에 없었다면 최정호가 아닌 재오가 백아진의 아버지를 죽여줬을지도 모르죠. 그만큼 재오에게 아진은 맹목적인 존재죠. 하지만 준서는 아진이 팔려갈 위기에 있을 때 아진의 아버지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벽돌을 들어올리는 것에서 끝났죠. 그런 준서를 보며 아진은 준서에게서는 아버지를 제거할 수 없다는 확신을 갖게 했죠. 준서에게 어린 시절의 아진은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자신이 아플 때 자신을 지켜주던 아진이 엄마에게 학대를 당할 때 구해주지 못했다는 죄책감. 그래서 준서는 아진의 옆에서 평생 그 죄를 갚겠다고 다짐해요. 준서는 아진이 시키는 대로 심성이에게 거짓 고백을 하거나 옥상 같은 높은 곳에서 항상 아진을 위한 뒷배경을 수집해왔었죠. 하지만 아진이 그의 보호를 벗어나 더 위험한 선택을 할 때 준서는 엄청난 양심의 부담을 느끼기 시작하죠. 그도 그럴 것이 준서 자체가 원래 착한 성품을 타고났고 타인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다만 준서는 아닌 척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할아버지가 입원해 있는 상황에서 할아버지에게 폐가 되면 안 될 엄마를 차단시키는 장면만 보더라도 준서에겐 따뜻한 심성이 있습니다. 아진이 족쇄를 끊기 위해 최종호를 이용하고 더 큰 자리를 위해 허인강을 이용하려 할 때 준서는 흔들립니다. 허인강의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헤어짐을 선포한 그녀 때문에 허인강이 죽었을 때 준서는 아진에게 따지며 원망했었죠. 1년만 연애한다며 허인강은 무사할 거라 했잖아 라고요. 자신의 도움이 인강을 무너뜨렸다는 자책감이 묻어있는 외침이었죠. 원작에서는 준서가 아진이 재벌 문도혁과 결혼하기 위해 자신의 아이를 임신하고 유전자 검사를 조작하고 이후를 위해 아이를 지우려 하죠. 준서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아진을 끌어내릴, 아니 아진을 보호할 다큐멘터리를 제작해버립니다. 그리고 아진은 빨간 레드카펫에서 연예계 생활을 마감하죠. 그동안 아진을 위해 헌신하던 준서의 마음이 갑자기 바뀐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정말 아진이 더 이상 망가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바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짝사랑이 폭발해 복수하려는 거였을까요? 반면 재오는 문도혁의 사람들에게 구타당하고 병원에 실려가면서도 아진에게 숨깁니다. 정말 맹목적으로 아진을 추종하는 재오인데요. 재오는 단순히 보스로 아진을 보고 있을까요? 아니면 아진을 사랑하고 있을까요? 재오라면 아진을 사랑하더라도 준서처럼 배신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준서는 돈 많은 할아버지의 뒷백이 있어 그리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는데, 재오는 존속살해로 감옥에 있을 때도 나와서 다시 아진에게로 갈 때도 항상 마음이 짠한 아이입니다. 뒷배가 너무나 다른 두 사람이라 눈물샘이 다른 걸까요? 여전히 동생 주위만 맴도는 재오에게 동생이 먼저 다가와줬으면 좋겠네요. 동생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다면 재오에게 와서 형은 잘못한 거 없어, 나는 항상 형을 사랑해 라고 말해준다면 정말 가슴 짠한 장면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과연 앞으로 아진은 새로운 남자 문도혁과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요? 문도혁은 철저히 계산적인 사람이라 아진과 부딪히면 둘 중 한 사람은 크게 다칠 것 같은데요. 그거라는 준서는 과연 어떻게 뒷바라지를 할지 기대하며 다음화를 기다려야겠네요. 지금까지 드라마 오지랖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